초하 왕클 세종입니다. 오늘은 정말 간단한 꿀팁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어떤 꿀팁이냐? 여러분들의 카트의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주는 꿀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아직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되면은 속도가 더 빨라지고 빌드가 조금 더 확립이 되면은 굉장히 쓸모 있어지는 기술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왔고요. 자, 일단 어떤 건지 설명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달리는 속도 그 자체를 1km, 2km 정도 더 빠르게 높여주는 기술을 갖고 왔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카러플에는 그게 있어요. 터치 부스터. 카러플의 터치 부스터가 이 기술로부터 나온 거야. 이 기술을 보고 카러플의 터치 부스터가 만들어진 겁니다. 대충 어떤 건지 제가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 최고 속도 보겠습니다. 기본 최고 속도. 자, 기본 최고 속도 지금 178, 179, 180, 180이 끝이에요. 자, 갑니다. 자, 180 갔죠? 180 가고 181 갔습니다. 자, 1km가 더 빨라졌어요, 여러분. 기존 카트에 있는 기술이고 카러플에서는 터치 부스터라고 이름이 들어갔던 기술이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 은근 많아. 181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속도가 올라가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 정말 다양한 가속이 있어요. 코너를 돔으로써 발생하는 코너 가속이 또 있어요. 바로 이 코너 가속을 이용해가지고 속도를 높이는 거예요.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원작 카트에서는 아마 직진 구간, 빌리지코가 직진 구간에서 부스터를 쓰면서 머리를 흔들었어요, 많이. 스피드전에서 지금 머리 흔들 시간이 없죠? 커팅해가지고 부스터 모은다고 바쁜데, 그래서 나중에 추후에 업그레이드가 생기고 난 다음에 카트가 좀 속도가 괜찮아지고 무빌드가 좀 만들어지면은 그때 머리를 흔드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아이템전에서 속도가 좀 빠르다는 건 좋은 거죠. 아이템전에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실용성은 그렇게 없지만 알아두면 괜찮은 머리 흔들기 기술. 오늘 영상이 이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왕클 세종이었습니다. 초바.